아, 반갑습니다. 어, 파나마는 지금 어, 아침이고 또 어, 저는 어, 그 전날에 어, 녹화를 합니다. 어, 제가 움직이는 시간은 어, 여기에 아침 시간이고 또 한국에는 교사 선교국 전도학교가 있는 어, 여덟 시좀 되기 때문에 어, 오늘 어, 녹화로 먼저 어, 인사를 드리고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 귀한 스님들이 확신 가지고 응답을 받아야겠습니다. 어, 복음이 귀중한 만큼 우리 스님들이 귀중하고 복음이 유일하기 때문에 우리 스님들이 현장에서 유일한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 귀한 스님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신분과 권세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 스님 있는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결국은 재창조의 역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축복을 보게 돼 있죠. 어, 저주와 재앙이 무너지는, 흑암세력이 무너지는 귀중한 하나님의 축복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 통해서 하나님의 망대가 학교 현장 곳곳에 이삼칠 나라까지 세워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복음이 우리 후대에게 심겨져서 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응답받는 시간표가 올 것입니다. 어, 제가 시카고와 또 파나마 귀한 이 사역들을 인도받으면서 참 대구에서 우리가 함께 또 키웠던 제자들이 우리 뉴욕이나 뉴저지나 이런 데서 쭉 중직자로 응답받고 산업에 응답받고 파나마의 알유티씨를 지을 뿐 아니라 또 선교에 아주 중요하게 동참된 것을 보고 참 너무 감사했습니다. 한 이십여 년 전에, 이십몇 년 전에 그들이 정말 렘넌트로 응답받았는데 또 어떤 데는 불신자 가운데서 귀중한 이 복음을 받고 함께 응답받았는데 이곳에 중직자 되어서 귀한 헌신 속에 함께 하게 된 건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복음 가지고 누리면서 제자 키우고 우리 렘넌트 키우는 귀한 사역 정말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응답으로 일어날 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축복을 누리는 오늘 전도와 또 그 응답을 받는 기도의 축복, 오늘 제목은 전도와 기도의 축복입니다. 육십오 가 메시지인데요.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우리 메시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시려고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우리 백 년 전부터 우리 한국에 복음이 들어왔는데 한 백오십 년 정도, 백사십 년, 백오십 년 정도 어, 지금 어, 복음이 들어와서 한국에 교회가 세워지고 또 전도와 선교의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기술적으로도 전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한국 교회가 많이 성장하고 참 세계 최고의 어, 선교의 국가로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다음으로 선교하는 어, 귀중한 어, 축복의 나라가 되었는 것이죠. 만약에 성경의 방법대로 열심히 전도했다면 초대교회와 같은 능력의 역사가 일어났을 것이고, 어, 실제로 이제 우리 전도의 이 축복 통해서 아마 세계 많은 우리 현장 속에 어, 이 예수가 그리스도인 이 참된 이 복음운동이 성령의 역사로 많은 증거와 치유의 역사로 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사상 전도는 우리가 어려운 것이 아닌데요. 어, 참 어려운 전도 운동이 아닌데, 어, 우리가 이 성경인 전도의 축복을 회복하지 못해서 참 많이 전도가 안 된다, 어렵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전도는 생명운동이고 능력운동이고 축복운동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전도가 굉장히 쉬운 것입니다. 그럼 그런 부분을 오늘 함께, 함께 나누면서, 어, 응답을 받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도란 무엇인가? 그렇죠. 생명운동인데 이것은 기술을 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생명은, 어, 산자에게 일어나는 당연한 자연스러운 운동이죠. 또 전도는 능력운동이죠. 하나님의 능력, 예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는 축복운동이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의 운동이죠. 그래서 이것이 전도가, 어, 바로 모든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어, 바로 증인운동이죠. 그래서 전도의 동기, 연구, 어, 시작, 진행, 결과 전부 하나님이 함께한 증거로 이루어지는 축복이기 때문에, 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중남미에, 어, 이 귀중한 이 성경인 전도 운동을 전하는, 어, 이 축복이 어, 우리의 한 십칠 년부터, 십칠 년 전부터 쭉 저희들 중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 물론 그 먼저로 미국 목사님들이 연결되어 조금은 했습니다만은 본격적으로, 어, 함께 움직이는 것은 파나마 중심으로 또, 어, 몇 개 나라 중심으로, 어, 이 귀한 전도운동, 어, 성경인 전도운동이, 어, 전달되었습니다. 어, 참 복음이 무엇인지, 음, 참 전혀, 어, 정리가 안 되어 있죠. 참 기도가 무엇인지, 또 참된 전도가 무엇인지, 어, 정리 안 되어 있던 이 나라에, 아, 이제는, 어, 참 복음운동, 참 기도운동, 참 전도운동의 이 축복이, 어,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율법주의와 신비주의 다 내려놓고 정말 오직 그리스도의 이 복음 회복했다는 즐거움 속에 이 복음만이 유일하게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울 수 있다는 확신 가지고, 어, 훈련받고 응답받았습니다. 어, 이번 파나마 집회 때에, 어, 열네 개 나라 사람 한 삼백여 명 이상 이렇게 모였었는데, 어, 거기에 아주 중요한, 어, 열 한 몇 개 나라의 제자들이 중심된 지도자들이 오고 또 제자들이 와서 함께하고 또 그 집회 끝나고 난 뒤에도 지금, 어, 오늘까지도, 어, 실제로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포럼하고 또 새롭게 훈련받고 또 함께 어, 기도하면서 집중하는, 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남미의, 어, 집중을 통하여서 중남미 전역에 말씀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응답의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번 파나마 집회 때, 어, 주신, 어, 귀한 언약은, 어, 오천 종족을 살리는 주역이다 했습니다. 결국은 미국이나 많은 도민, 다민족 사역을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오천 종족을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중남미에 있는 현지 여러분들이다. 어, 우리 다른 어떤 선진국에서 그 현장 들어가서 할 수가 없다. 또 여러분 현장에 바로 오천 부족들이 나와 있는데 그 오천 부족들이 바로 지도자로 서고 응답을 받으면은 그들이 다시 그 현장에 가서 살릴 수 있는 이 그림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귀중한 우리 여기에 모인 중남미의 사역자들은 이십사 시 기도하는데 우리 칠망대, 칠여정, 칠 우리 그 이정표에 이 부분을 놓고 한번 기도화 시키고 생활화 시켜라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그 큰 절대적인 그 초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하는 모든 사역과 일에 응답을 받을 뿐 아니라 중남미 곳곳에 바로 절대 망대를 세워라. 너희들 자신이 절대 망대가 되고 또 곳곳에 절대 망대를 세워라 라는 말씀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 가지고 우리 중남미 사역자들은 다시 한번 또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인도받고 아마 현장으로 오늘 내일 파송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더 큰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 다음 내년에는 좀 브라질을 중심한 포르투갈어로 중남미 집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일 년 준비하면서 전 현장의 전도학교를 중심한 이 말씀 운동을 펼쳐나가고 또 제자 운동을 통하여서 실제적으로 이제 그들이 이 집회로 모일 수 있도록 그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년 브라질 집회에도 우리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응답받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제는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가지고 생명운동, 능력운동, 축복운동이 무엇인지 참된 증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정말 이 귀중한 복음 가지고 먼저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령 충만, 성령 역사, 기도 응답을 체험하는 것이거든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와 함께하는 비밀이 임마누엘, 그리스도요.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전도 선교해라. 모든 족속으로 가라. 그러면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확신이 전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요즘에 계속 우리가 응답받는 보좌의 축복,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 보좌로 함께해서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고 전무후무한 응답과 생명과 초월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은 그 응답이 일어나게 돼 있죠. 이 시대를 살리는데 주께서 바로 하나님 우편에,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딱 서서 그 모든 전도운동에, 그 앉아서 모든 전도운동에 함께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거 없죠. 먹고 사는 거, 학교 현장에 이런저런 일들 문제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임마누엘 한 가지로 최고의 응답이 기도 응답입니다. 그 다음에 전도에 실제로 응답을 나타내려면은 가장 중요한 건 똑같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체험해야 되죠. 그래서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가기 전에 꼭 약속했습니다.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 아버지 약속한 것 분명히 바로 하나님 받을 것이고 주실 것이다. 그래서 예루살렘 떠나서 정말 응답 없는 인생 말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한 것 받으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우리가 하는 아주 중요한 우리의 자세가 바로 기도의 자세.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다. 이것이 우리 교사 선교국의 모습이 되고 또 곳곳마다 우리 교사 선교국의 선생님들이 이렇게 함께 팀이 되어서 더불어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캠프를 통해서 이런 모임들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알유티씨든 또 지교회든 또 미션홈이든 렘넌트든 모든 현장 속에 이거 그리스도의 답이 났기 때문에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 축복을 우리 함께 내년의 캠프를 통하여서 또 미션홈을 통하여서 확산시켜 나가야겠습니다. 그래 되면요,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 학교 현장에서 뭐 이런저런 일 속에서 위기가 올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어떤 데는 어려움이 오고 핍박이 오고 정말 정신적으로 힘든 사람들이 실제로 여러분에게 말도 안 되는 많은 요구와 말들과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법적인 부분들까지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 지금 아무리 뭐 교사의 현장에 뭐 이런저런 갱신이 막 요구가 되어도 결국은 영적 문제 있는 사람들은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법적으로 세상이 뭐 완벽하게 하더라도 영적 문제에 걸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실제로 뭐 그냥 법의 뿐이고, 어, 실, 실제로 뭐 들켜서 뭐 법의 심판을 받는 정도지 더 이상 해결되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위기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그런데 관심이 뭡니까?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사람들에게 잡고 있는 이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이 말씀, 이 복음이 전달되도록 담대히 말씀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빌기를 다함에 성령 충만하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더라. 그래서 이 참된 제자운동이 오 장에 계속 이어지는 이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교사 선교국의 귀중한 사역자와 우리 모든 스님들이 현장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큰 두 번째로 전도 이전에 무엇이 선행되어져야 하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확신입니다. 신분권세 속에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권능 충만함을 주신다. 아버지 약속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겁니다. 그리고 신분권세 확신 속에서 우리의 방향은 땅끝까지 이 귀중한 복음이 전달되도록 방향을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표, 실제적으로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는 겁니다.
어, 여기에 우리의 가장 중요한 우리의 자세가 있으면은 틀림없이 전도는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와 기도의 이 부분은 절대로 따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전도가 곧 기도요, 기도의 증거가 곧 전도란 사실을 기억하고 응답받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로 어, 사단은 어, 전도를 가장 두려워하는 겁니다. 왜요? 성령이 역사하니까. 그러니까 전도지 돌리고 사람의 행위가 아니라 그것은 사단이 두려워하지 않겠죠. 그러나 성령이 역사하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 속에서 주의 천군천사가 동원되어서 영적으로 흑암세력이 실제적으로 꺾어지고 무너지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가 그리스도의 이 비밀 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도록 기도할 때, 성령의 권능과 충만함으로 이 귀한 응답을 받도록 기도할 때 사단은 제일 싫어하고 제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귀중한 스님들이 바로 삼분의 일 번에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 사 절, 정말 핍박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는데 기도하는 귀한 축복 속에서 삼천 제자가 일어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싫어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비밀과 부활의 비밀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구원 얻을 수 없다. 유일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될 때 바로 마귀의 일이 무너지는 왕의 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선지자의 일, 죄와 저주가 떠나는 제사장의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귀중한 선생님들 현장 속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전할 때, 또 우리가 오 분의 시간들을 딱 가질 때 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나의 현장에 임재하셔서 보좌의 축복으로 다스리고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해서 주의 사자가, 주의 성령이 이 귀중한 축복이 우리의 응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적으로 분명히 증거가 일어나게 되어 있죠. 우리는 표적을 중심에서 살지도 않았는데 현장에 증거가 일어납니다. 현장에 분명히 증인이 되어서 응답받을 수밖에 없어, 없죠. 그래서 표적을 안 구했지만 바로 여기에 표적이 일어나고 정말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스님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있는 현장 되기를, 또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나는 현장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요, 이거 모르니까요, 자꾸 이렇게 뭐 핍박을 합니다. 특히 힘을 가지고 핍박합니다. 뭐 군왕들이 일어나고 열방들이 일어나서 막 분노하고 대적하고 결국은 헛사합니다. 그래서 대적해도 결국은 무너뜨릴 수 없죠.
헤롯 왕과 본디오 빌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방인, 이스라엘 다 함께 모든 사람이 oneness 되어서, 사단의 oneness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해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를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들이 이 확신 가지고 우리 학교 현장에 마지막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 교사 선교국에 우리 귀중한 우리 귀중한 우리 선교국의 수련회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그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응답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면요, 자꾸 또 우리가 모임도 나가기 싫고 또 나가면 좋기는 좋은데, 그래서 우리가 그런 흐름이 아니라 진짜 응답받으면서 우리 수련회가 기도가 되어지고 또 주신 말씀 가지고 묵상하다 한 해 동안 응답받고 또 와서 포럼하고 응답받고 이런 귀중한 우리 교사 선교국의 모든 스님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혹시 학교 현장에서 이런저런 일들로 학폭이나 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부분에 이 좀 어려움이 당할 때, 시험 당할 때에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하시면 됩니다. 보좌의 축복 누리면 되죠. 칠칠칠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비밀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인생에 복음이 담대하게 정말 전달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문제 정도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나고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응답을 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의 결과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진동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귀중한 스님들이 학교 현장 속에 성령 충만함으로 다 그 모습이 보여진다면은 흑암세력이 무너질 뿐 아니라 그 현장의 모든 문은 열리게 되어 있고, 스님 속에 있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이 복음, 하나님 나라의 유일한 복음, 성령의 인도 역사, 신분권세의 유일한 복음이 바로 전달되는, 말씀이 전달되는데 여러분이 담대히 전달하는 그 축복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들이 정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축복 누리면서 응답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남미 현장 속에 아주 중요한 응답이 있습니다. 이들이 전부 신비주의나 이상한 이야기나 뭐 그런 걸에 열광하고 있는데, 요번에 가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이 비밀이 선포될 때마다 박수치고, 예수가 그리스도인 이 박수, 예수가 그리스도인 이 비밀 선포될 때마다 환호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정말 최고로 이렇게 막 춤을 추고 해라. 이 쓸데없는 거 가지고 하지 마라. 그리고 그리스도를 받아서 모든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 속에 있음을 확신 가지고 모든 것을 받았음을 가지고 있으라. 더 이상 받을 것도 없다.
그래서 늘 하늘만 쳐다보지 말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누군지, 내 안에 있는 그 손길이 저 하늘로 바로 만나져서 하늘 보고 복 달라 하지 말고 이미 그 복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안에 있음을 알고 항상 하나님 어디 계시냐 하면은 저 손을 하늘에 있게 하지 말고 내 가슴 속에 계신다. 확신 가지고 그래 하기를 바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 어디 계시냐면 늘 손가락을 저 하늘로 쳐들고 하나님 저 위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셨다. 영접했다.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계시고 인도 역사하신다. 여러분 현장을 다스린다. 보좌의 축복으로 확신 가지고 응답받으라고 했습니다. 우리 귀한 스님들도 어떤 어려운 어떤 현장 속에서도 바로 확신 있게 신분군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 속에 인도 역사하시는 보좌의 축복으로 응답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는 한국에 가서 여러분과 함께 또 포럼하며 응답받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가장 주시는 이 귀한 축복 속에 전도와 선교, 이 전도와 이 기도의 축복 함께 누렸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스님들에게 임하시는 주의 성령께서 보좌의 축복으로 모든 현장을 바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교사선교국의 이 축복도 정말 이삼칠 나라 교육 현장까지 뻗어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